네 영혼은
아니 근데 밀랍 정령 넣으면은 자살 안 되지 않아요?
후회하게 해주죠.
아니 근데 잡아 밀랍을 밀랍 밀랍 배우자를 하면은
스트리머가 노즈드르무 커스텀을 안 한다고.
밀랍을 네 밀랍을 네 대를 쳐야 되는데 어떻게 딜이 나와?
살아남지 못하리라.
밀랍에다 발라당을 어떻게 써? 발라당 하나밖에 없는데. 아 이거 진짜 근데 진짜 밀랍 밀랍 써야 돼? 아 진짜 열받네. 와 진짜 밀랍 넣어야 돼? 밀랍 정령 하나만 넣으면 되긴 하는데. 아니야, 노즈드로물은 다른 데서 쓸 데가 없잖아. 근데 밀랍 정령은 다른 데서도 그나마 쓰면 쓰니까. 뭐 빙정 하나 빼지 뭐. 빙정이나 밀랍이나 솔직히 몸빵 하는 건 비슷해.
네 마법은 소용없.
아 짜식이 이거 또 이래. 그냥 죽어 곱게. 그러니까 밀랍을 못 막는 이유가 그 멧돼지 자살을 못 시켜요. 근데 사실 폭문이 제일 깔끔하긴 해. 아니야, 절규 세 장 다 썼어.
그럼 밀란 말고 방패병 쓰세요.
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 방패병. 방패병이 더 좋아요? 밀랍보다 방패병이 더 좋긴 하네. 따지고 보면 체력이 다니까. 아, 씨, 근데 방패병 좀 <laughs> 핸데 방패병 들고 있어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. 오, 정리 좀 할 줄 아는 놈인가?
내 밀림에서 나가! 네 영혼을 내놓아라.
방패병도 안 뚫리지. 방패병도 공격력 영이라. 아 그러네.
밀랍이 더 좋은 거 아는데 아무튼 방패병 쓰세요.
야 그러네. 방패병은 방패병은 안 돼. 방패병은 한 방으로 뚫려. 밀랍은 두 대를 쳐야 되는데 방패병은 한 방으로 뚫려. 착각하고 있었어.
방어태세 완료.
좀 띠껍다. 잘하는 척 하는 거 좀 많이 띠껍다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
아, 이것도 애매하네요. 사실 다 나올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배우자 막 생으로 튀어나올 건데 이거 어떡하냐?
서역스스.
아, 막 자날라이 생으로 튀어나오고. 이제 승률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진짜 밀랍정령 하나 쓸까요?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니 근데 노즈드룸은 <laughs> 다른 매치업에서 전혀 쓸모가 없는데 밀랍정령은 그래도 다른 매치업에서 그냥 한 대 던지면 몸빵은 되잖아.
홍윤으로 막자 범용성도 좀.
네 마법은 소용없.
안 그래? 아니 꿀잼이고 나발이고 구코팔팔이 뭐가 나.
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.
이거 뭐야?
최후의 순간이다.
야 진짜 비룡 딸랑 두 개 쓰면서 이거 쓰는 거 진짜 양심 있냐? 와 개토나와 비늘벌레. 와
하찮은 필멸자,
아니 용 뭐 쓰는 거야 도대체?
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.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용 뭐 쓰지? 태고 태고 태보애를 쓴다고?
소집되는데 밀랍인형은 안되잖아요.
질
하찮은 필멸자,
이거는 자 보세요. 만약에 육 뎀이 떠요. 그러면 얘를 화작 치면 되고 칠 뎀이 떠요. 그럼 얘를 화작 치면 돼요. 그죠? 얘를 때려요. 그래서 아 이건 무조건 칠 뎀이죠? 팔 뎀으로 뜰 거고. 아, 원래는 육 뎀도 가능했는데 용분이 뽑혔잖아. 진짜 태보 쓰네.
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.
순서 극혐이다 진짜. 이거 이 얻으려고 주문을 안 먹어?
방금 좀 귀여웠어요 하악하악.
용부는 상대방 죽기 쓰면 써야 돼요. 깡통이 되더라도.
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.
욕심인 거 알아요. 근데 드로우 보고 싶은 걸 어떡해. 이 매치업 결국 짝크기 지던데 이렇게 가면. 안 그래요? 이건 의술사로 생성한 거예요, 여러분. 나를 흥분시키지 마, 진짜.
제 계산은 정확해요.
종자야, 내게 오라. 얼어라, 부서져라.
님 형님들 내년에도 잘 부탁합니다. 밑줄 밑줄.
아, 라우디엘님 사 개월 구독 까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거 빙정이 너무 좋아. 이제 스물아홉이야, 나도. 아, 이십 대 가기 전에 우승 한 번 더 해야 되는데. 진짜 십구 년도에 우승 한 번 해야 돼. 아, 뭘 늙, 늙고 병들진 않았어요, 여러분.
굶주림을 찬단 너무 많다.
아, 늙은 건 맞는데 병들진 않았어. 아니지, 병든 것도 맞네. 영능만 쓰고 넘길 거면서.
작년 새해는 짐에 강산하면서 맞이했는데 이번 연도에도 짐의 강산으로 새해를
전장으로!
화염의 영혼이여, 저들을 불태우소서.
맞이할
전장으로!
어, 이것도 안 줘. 이 맛이지! 라그나로스는 이 맛이지! 아, 대오배 쓴맛을 한번 보여줬다, 진짜. 아, 저거, 저거는 알고
사냥을 시작하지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있었는데 내가 주파자 생각을 너무 못했던 것 같아. 아, 이건 이길 수 있었는데.
살아남지 못하리라.
양꾼, 양꾼 상대로 할만해요. 그랬는데. 아, 나 짝기야 상대로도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어떤 플레이를 해도 저 주파자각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주파자 생각을 못했네.
인생 가즈아따 큰.
아, 섭씨님 구 개월 구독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올황금은 아니고 황금 아닌 게 몇 개 있어요. 별로 없긴 한데.
이리 와라.
오케이, 쿵쿵이 나이스. 다렘을 내주면 되죠. 내주고 영능으로 잡으면 돼요. 주문양꾼 같죠?
그리고 꺼마와요 못 받았어 해주라 힝.
아, 비부기님 까마워요. 감사합니다. 무슨 사진이요? 저기요?
황금 동전은 all 카드가 황금이면 돼요.
효니야, 요즘 냥꾼 많은데.
별로야? 필요 없어. 어차피 비밀을 잘 안 써요. 아니 제가 비밀을 잘, 그러니까 홀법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비밀을 잘 안 빼요.
네 차카도 잡아.
효니 형 나 이 개월째 구독 축하 메시지 못 받았는데 한꺼번에 해줄 수 있어.
니 작가도 짜봐. 아 그래요? 아 파란 더하기 빨간님 십이 개월 구독 까마워요. 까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 죄송합니다. 제가 정신없을 때 구독할 때 또 못 받을 것 같아요. 집중하고 막 그럴 때.
입 꼭 다물게.
내 밀림에서 나가. 얼어라, 부서져라.
이거는 이제 사, 내가 비밀이 걸려있으면은 비밀을 또 걸어주는. 양꾼 상, 양꾼, 양꾼 중에 괜찮죠, 이 카드. 제가 카평할 때도 양꾼한테 쓰면 괜찮은 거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, 이거 죽기만 나오면 절대 안 죽는데.
열이나 식혀라.
터져도 되고. 괜히 이거 냈다 징표 또 맞으면 데미지 딜 누적 되니까 그냥 안전하게 불기둥 쓸게요.
제 계산은 정확해요.
나는 마법의 정수다. 내 눈을 믿을 수 없군.
조금만 더.
이거는 또 무기 차고 있으면 주문 발견. 이거는 쓰는 거 좀 처음 보네요.
새해 복.
아, 홀랄라님 구 개월 구독 까마워요. 감사합니다. 추적을 가져와서 추적을 쓰네. 죽기 찾나 보네.
쉽네.
화염의 영웅이여, 저들을 불태우소서.
쉽네.
불길이 번진다.
내 눈을 믿을 수 없군.
잘가.